이천이십일 년 역사상 최강의 소비 플랫폼이 온다. 지금 시작합니다. 기대하십시오.
지금까지 소비는 지출이었습니다. 이제 소비가 소득이 되는 에스엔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회원가입 후 이십오만 원을 충전하면 삼십만 포인트를 지급하며 지급받은 포인트는 당사와 계약 맺은 온라인 쇼핑몰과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합니다. 시간이 지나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충전 금액도 늘어납니다. 이렇게 좋은 에스엔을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해보세요. 회원 추천 시 본인 산하 정회원 수에 따라 수당이 매일 지급됩니다. 산하 회원이 세 명만 되어도 하루 칠천 원이 지급되며 좌우 다섯 명이면 매일 만 오천 원, 좌우 칠십오 명이 되면 매일 십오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최대 천만 원, 월 이억 이천만 원의 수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